이 명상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나는 이미 멋지고 성공한 사람이다 라고 믿도록 도와주는 명상입니다. 매일 이 명상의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감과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이제 미래의 나와 연결되는 상상 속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한 번 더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이제 조용히 마음의 상상의 문을 열어보세요. 지금 당신은 아주 익숙한 방 안에 앉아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창문을 통해 들어오고 탁자 위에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습니다. 그 편지를 자세히 바라봅니다. 천천히 손으로 그 편지의 발신인을 확인해 봅니다. 그 편지의 발신인은 바로 성공한 미래의 나입니다. 지금부터 그 편지의 내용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이제 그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안녕. 나는 너야. 몇 년 후, 아니 어쩌면 몇 달 후에 너일지도 몰라. 나는 지금 원하는 삶을 살고 있어. 내가 원하던 일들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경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자유로워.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궁금해해. 어떻게 그렇게 해냈냐고. 그럴 때마다 나는 말해. 그건 내 덕분이라고. 매일 아침 내 잠재의식을 믿고 나를 훈련시켰던 내 덕분이야. 혹시 지금도 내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다면 내가 대신 말해줄게. 너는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야. 그리고 너는 너의 목표를 반드시 이룰 거야. 왜냐면 너는 포기하지 않았고 이렇게 나를 만나러 왔잖아. 나는 너를 믿어. 그러니까 너도 오늘의 너를 믿어줘. 이제 눈앞에 성공한 당신의 미래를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 할 일을 정리하고 당당한 걸음으로 출근하거나 창의적인 일을 시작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옷을 입고 있나요? 어떤 공간에 살고 있나요? 누가 당신의 곁에 있나요? 얼굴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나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일 분 동안 명상에 몰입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 성공한 당신의 하루를 살아봅니다. 그 감정을, 그 자신감을 지금 그대로 느껴보세요. 당신은 이미 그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감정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끼고 이렇게 말해봅니다. 마음속으로 말해도 좋고 속삭이듯 따라서 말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다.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하고 있다. 나는 매일 아침 더 나은 나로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공하는 삶에 익숙해지고 있다. 이제 천천히 편지를 접으며 현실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줄을 읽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해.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 오늘의 너답게 행동해. 그 작은 한 걸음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으니까. 늘 고마워. 나는 내가 자랑스러워. 너의 미래로부터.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미래의 나의 에너지와 감정을 가슴 깊이 저장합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이제 천천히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며 셋을 세면 눈을 뜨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눈을 뜨고 오늘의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오늘 미래의 내가 자랑스러워할 작은 행동 하나를 실천합니다. 이 명상을 매일 반복할수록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성공한 당신의 모습에 더 익숙해지고 현실도 그에 맞춰 변화되기 시작할 거예요. 정성스럽게 편지를 쓰듯 마음을 담아 만든 명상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도 함께 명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탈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